이 우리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계속 높은 것이 유지가 되어야 국민들의 마음이 편안할 텐데 지금 40%대로 떨어졌습니다. 이것도 대통령 선거 당시에 지지율을 분석해 보면은 여기서 한 10% 정도 빼야 됩니다. 그래서 한 30% 정도가 실질 지지율이 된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 청와대가 조급하게 김정은 방남 이벤트를 만들어서 지지율 반등을 노리고 있다 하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지지율 하락은 사실상 경제정책 실패에서 제일 큰 원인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올해 9월까지도 지지율 하락이 계속되다가 평양 정상회담 직후에 잠시 급반동했지만은 결국 이후부터 지금까지 지지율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사회주의 경제 실험의 실패를 김정은과 사진 한 장 찍는 것으로 반전시키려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국민들이 더 이상 가짜 평화에는 이제 속지 않을 만큼 이 상황을 잘 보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현재 북미 협상이 사실상 중단이 되었고 비핵화가 아무것도 진행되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김정은 답방 이벤트를 올해 안에 무리하게 성사시키겠다고 조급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렇게 하면은 지금까지 문재인 정부가 해왔던 것처럼 북한의 협상력만 더 강화시켜 줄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지적을 합니다. 근데 장관, 지금 언론 보도나 여러 가지 또 정보나 오늘도 장관이 답변 들어보면은 김정은 위원장이 오긴 오는 모양입니다.
네.
이 자리에서
예, 뭐 합의대로 이행되도록 하는 저희가 그런 북한과 협의 내지는 그런 뭐 좀 미리 저희 챙길 것들은 챙겨 나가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김정은 위원장 와야죠. 왔는데 이제 온다면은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남남 갈등이 고조되는 김정은 답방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그 평화를 위해서 그것을 약속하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약속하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하는데, 분명한 것은 비핵화 전제 없는 김정은 이 답방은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뭐 김정은 위원장 답방이 비핵화에도 중요한 또 의미 있는 진전의 어떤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가지고 사진 찍고 쇼만 해서 가봐야 아무 의미가 없고 남남 갈등만 더 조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만 더 분열된다는 이야기.
예, 그렇게 되지 않도록 정부로서도 세심하게 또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평화를 만들기 위한 답방 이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반대 안 합니다. 근데 위장 평화가 아닌 진짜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와야 되고, 이 기왕에 온다면은 지난 70년 동안 반민족 범죄에 대한 사죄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전반적으로 뭐 여러 가지 국민들께서 제기하신 의견들을 충분히 감안하면서 저희가 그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를 인정하시는 겁니까? 애매하게 대답하지 마시고 대한민국 통일부 장관으로서 대한민국 국민을 대표해서 이 말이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말씀해 주신 취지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가 이해를 하고요. 또 어쨌든
지난 70년간 3,000번 정도 우리를 괴롭혔어요. 우리 국민을 살상을 하고 우리 대통령까지 암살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이 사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앞으로 그런 것들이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것이고, 말씀해 주신 취지를 충분히 감안하면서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 너무 예민한 부분을 뭐 구체적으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포괄적인 그러한 언급은 있어야 된다 하는 거는 말씀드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완전한 북한의 비핵화입니다.
예.
우리 남한에는 지금 저 핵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실행에 옮기겠다는 약속을 해야 되는데 이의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완전한 비핵화는 이미 뭐 김정은 위원장이 4월 판문점 선언서부터 약속을 해온 바고, 어쨌든 이번에 방문을 하게 된다면 그런 완전한 비핵화로 가는 데 있어서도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를 김정은이 평양에서 약속을 했는데 왜 지금 CNN 방송인데 따르면은 양저동 미사일 기지를 계속 강화하면서 11km 떨어진 지점에 새로운 비밀 기지를 건설하고 있다. 이 사실이죠.
그런 사항들은 예, 뭐 보도가 된 걸 알고 있습니다.
장관이 국회에 와가지고 국민을 상대로 답변하는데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넘어가는 그런 답변 계속 하겠습니까? 장관이 얼마 전에 국회에서 있었던 간담회에서 북한의 핵활동이 중단되지 않은 건 사실이다. 비핵화 과정에 걸림돌이 될 수준으로는 판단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변한 적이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사실대로 답변하지 왜 애매하게 자꾸 답변을 흐리려고 합니까? 북한은 계속해서 미사일 시설을 확장하고 추가 핵무기를 생산하고 있는데 우리 정부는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고 정찰 비행까지 금지시키고 지금 해병대 해군이 지금 반대 이제 그동안 뭐 겁이 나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이제 지금 이제 반대하고 나서는 모양인데 이런 상황에서 김정은이 와가지고 사진만 찍고 올라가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럼 또 이제 우리 또 야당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남남 갈등만 더 이제 심화되고 지금 모두 힘을 합해가지고 경제 이 위기에 처한 걸 갖다 벗어나야 되는데 그런 힘만 자꾸 떨어뜨린다 이겁니다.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 와야 돼요. 와가지고 평화를 정착시켜야 되는데 그 약속을 분명히 하도록 노력하세요.
예, 유념해서 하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한 일주일 내에 올 것 같은데 그 노력하시겠습니까?
예. 예, 말씀 주신 사항들을 충분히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고 그런 걸 염두에 두면서 유념하면서 세심하게 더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비핵화와 최소한 과거에 대한 사죄가 어렵다면은 앞으로 대한민국을 향한 도발은 영원히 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약속 정도는 해야 되겠죠.
예, 그런 사항과 관련해서는 이미 뭐 지난번에 평양 공동선언이라든가 군사 분야 합의서를 통해서 남북 간에 합의가 된 바가 있습니다만 문제는 그걸 갖다가 저희가 제대로 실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 답방이 또 그런 부분에도 기여할 수 있는 측면에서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